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오늘 시원하게 내렸네요. 오랜만에. 오늘 초반에는 뭐 상승까지도 갔었다가 갑자기 내리기 시작해서 2.46%, 코스피 지수가 2.46% 내렸고요. 코스닥은 뭐 4%가 넘게 빠져가지고 좀 상당한 조정을 받았습니다. 뭐 카카오나 네이버 같은 언택트 주들을 제외하고 거의 뭐 대부분 다 빠진 것 같아요. 삼성전자도 뭐 상승을 했고 나머지는 거의 뭐 한 5%, 4%, 3%는 일단 기본으로 빠졌고 좀 오랜만에 의미 있게 하락을 했네요. 뭐 10%, 9% 빠진 것들도 제법 좀 있더라고요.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, 저번 영상에서 주식시장이 계속 오를 것 같지만은 한순간에 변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말이 씨가 된 것 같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대로 계속 좀 하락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일시적인 조정으로 끝나고 다시 대세 상승을 시작할 것인가는 다들 궁금해 할 겁니다. 물론 저도 궁금하고요. 일단 오늘 하락의 원인을 뭐 생각을 해보면 원래 하락하는 데는 이유가 없다고 하지만 오늘은 뭐 비교적 이유가 명확한 것 같아요. 코로나 때문이죠. 한국에서 코로나가 계속 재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재확산되고 있어서 좀 폭락을 한 것 같습니다. 한국만 좀 특히 내렸어요. 뭐 미국 선물지수도 뭐 거의 뭐 보합 수준이고 다른 나라도 보면은 뭐 일본이나 중국 이런 데도 다 거의 뭐 보합 수준으로 거의 안 내렸거든요. 근데 한국만 내린 걸 보면은 이제 다른 나라들은 원래 막장이었고 원래 코로나가 엄청 계속 퍼지고 있었고 한국은 비교적 이제 방역 모범국으로 생각이 되었는데 퍼지기 시작하니까 일시적으로 좀 충격이 온 것 같습니다. 이대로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면은 뭐 500명, 1000명으로 하루에 확진자가 늘어나면은 코스피에도 충격이 일시적으로 좀 더 내려갈 수도 있겠죠. 아무래도 뭐 그동안 많이 올랐기도 했고 또 신용 잔고도 많이 늘어났고 해서 투매도 나올 수도 있고요. 신용 물량이 나오면서 뭐 좀 더 폭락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는 내리더라도 뭐 그렇게 막 저번처럼 1400대까지 내려가거나 이런 일은 아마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학습 효과 같은 게 있고요. 뭐 코로나는 생각보다 뭐 모든 걸 망하게 하지는 않는다는 것도 있고 이번에도 2분기 실적도 보면은 뭐 대부분 다 잘 나왔죠. 물론 뭐 망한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뭐 생각보다 서프라이즈하게 작년보다 실적이 오히려 좋아진 기업도 많이 있고요. 어쨌든 잘 나왔고 또 뭐 다른 나라의 사례들을 봤을 때도 이제 확진자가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뭐 몇만 명씩 계속 나와도 뭐 주가는 꿈쩍도 하지 않고, 꿈쩍도 하지 않는 게 아니고 오히려 뭐 신고가를 쓰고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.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고.
네, 그래서 이번 하락은 확진자가 진짜 뭐 몇천 명씩 하루에 나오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오래 가지 않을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아요. 대응은 어떻게 할 것이냐. 일단 뭐 많이 빠지면은 사는 게 대응이죠. 어떤 종목을 살지는 이제 다들 아시겠죠. 뭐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뭐 이번 코로나 때 폭락을 했지만 뭐 전혀 실적에는 영향이 없는 그런 회사 주식들, 그런 것들을 이미 이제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오히려 이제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죠. 이번에 좀 확진자가 늘어나고 폭락을 할 때도 그런 주식들은 또 잘 안 내리겠죠. 뭐 다시 오를 거를 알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마 그 매수 기회를 잘 주지 않을 확률이 좀 높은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런 게 폭락을 한다면은 매수를 당연히 해야 되겠죠. 예, 저는 오늘 매수를 좀 했습니다. CJ 우선주를 저번에 40주를 얼마 전에 좀 급등했을 때 팔았고, 그랬다가 다시 오늘 40주를 역시 매수를 했고요. 배당 수익률이 또 한 4%가 넘고 해서 샀는데 약간 빨리 산 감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예, CJ 주식이 이번에 좀 배당을 늘릴 확률도 제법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증여를 받았으니까 그 증여세나 이런 것도 내야 되고, 또 CJ 사후 주식을 또 추가 매수를 해야죠. 지분을 이제 늘리기 위해서. 그러려면 배당을 좀 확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예, CJ는 뭐 배당이 늘어날 확률도 있고 뭐 지금 배당률만 해도 괜찮고 그래서 매수를 좀 했습니다. 예, 주식은 뭐 별거 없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신경 쓰지 말고요. 일단 평소에 종목 분석을 잘 해놓고 그게 싸지면은 좀 사고 좀 비싸지면은 팔고 뭐 그게 다죠. 너무 이렇게 복잡하게 뭐 코로나가 어떻게 될 거고 미국 대선이 어떻게 될 거고 금리가 어떻게 될 거고 너무 이렇게 세세하게 신경을 쓰는 거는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결국은 종목에 좀 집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아예 그냥 인덱스 펀드를 뭐 꾸준히 사던지요. 예, 오늘도 뭐 또 같은 소리만 반복을 하지만 뭐 그거밖에는 뭐 큰 게 없기 때문에 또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이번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